돈 많고 마케팅 잘해.
음. 음.
카카오톡 인증 한 번이면 로그인 끝나.
최상위 포식자가
카카오게임즈. 제 앞에!
어디?
아니 앞에!
잘 안 보인다.
앞에!
안 보인다.
아, 제 앞에 크래프톤 상장한다고.
보인다.
음. 네, 여러분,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배틀그라운드, 네, 지티에이 아닙니다. 네, 이 배틀그라운드를 가진 기업이죠.
<laughs>
누굽니까?
크래프톤입니다.
네, 이 크래프톤이 이번 연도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네, 이 소식과 함께 크래프톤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 역시 심상치 않게 네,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크래프톤 어떤 회사인가? 왜 이렇게 난린가요?
크래프톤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배틀그라운드를 만든 회사인데요. 모바일이나 피씨에서 대박을 쳤죠, 배틀그라운드가. 그래서 지금 장외 가격으로 한 주당 이백만 원 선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해요.
누가 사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나는 누가 사는 거야, 이거?
<laughs> 아, 월급인데? 네.
<laughs> 이 배틀그라운드 덕분에 크래프톤의 연 매출은 일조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삼 분기 누적 영업이익은 벌써 육천억대를 넘었습니다. 이미 넷마블보다 영업이익이 많아요.
엔씨보다도 많아요.
그래서 초대어 아이피오라고 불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죠? 지금 엔씨가 한 오천억 상당인데 지금 시총이 십구조. 넷마블이 어, 뭐 영업이익이 삼천억인데 시총이 십조. 근데 여기는 걔네보다 더 높은데 장외가 십오조라는 거는 만약에 얘가 실제로 한국 시장에 상장했을 때는 약 삼십조의 가치를 띠지 않을까라고 뭐 관계자분, 관계자라 해야 되나, 뭐 전문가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의견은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원래 좀 게임 회사들이 이제 본인 가치에 비해 좀 많이 뛰잖아요.
네.
네, 성장 산업이다 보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 이 크래프톤이 상장을 하면 물론 공모주로도 그 이득을 얻을 수 있겠지만 그 전에 이 회사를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장외 투자 말고.
네.
바로 뭡니까?
크래프톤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하는 방법입니다.
음. 네, 맞습니다. 우리가 저번에 그래서 어떤 기업인, 어떤 기업이죠? 어, 마켓컬리.
네.
마켓컬리 관련된 기업도 뭐 미래에셋 벤처 투자라던가 에스케이 네트웍스를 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많이 올랐더라고. 음, <laughs> 그래서 이런 것도 잘 조정해 잡는다면은 또 한번 시세를 계속 줄 거예요.
음.
이슈가 되게 큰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앞으로도, 앞으로도 우리가 크래프톤을 좀 계속 눈여겨봐야 하는지, 아니면은 저 십 년에, 어, 십 년에 있는, 네, 이 크래프톤을 조종하고 있는 누군가가 있는 건 아닌지, 네, 그런 것을 조금 재밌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을 알아봐야겠죠.
네.
누가 있습니까?
먼저 첫 번째는 넵튠입니다.
웹툰 말고?
넵툰도 아니고 넵튠.
아, 넵튠. 아, 넵튠.
저 이름을 기억 조심해야 돼.
네, 넵튠이 지분을 좀 일찍 투자를 했죠, 이, 얘가. 음.
네, 카카오 게임즈랑 좀 일찍부터 투자를 해서 지금은 일 점 영팔 퍼센트 정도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원래 이 퍼센트 좀 넘어섰는데 절반을 매각을 했고, 네, 지금 절반을 갖고 있네요.
네. 네.
보시면은 제가 알기로 한 오십억 투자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오십억으로 투자를 해가지고 지금 사백육십사억을 챙겼다고 합니다.
얼마가 됐을까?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넵튠은 배틀그라운드가 나오기 전에 여기 투자해서 그래.
오, 선구안.
어. 그러니까 진짜 얘가 힘들 때, 이 크래프톤이 힘들 때 도움을 준 게 넵튠이랑 카카오 게임즈거든.
응.
그러니까 사백억 들고 가는 거 인정?
인정, 인정.
근데 넵튠은 또 하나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게임 회사 맞아?
<laughs> 야놀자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디에 또 투자하고 있습니까?
이 안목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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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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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놀자. <laughs> 네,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카오 게임즈도 지분 투자해서 한 이 퍼센트
네, 지금 더 이 퍼센트. 네.
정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크래프톤에 투자한 투자 벤처 회사를 좀 알아봐야겠죠? 첫 번째 곳 어딥니까?
티에스 인베스트먼트입니다.
네, 이름에서부터 investment가 있는데 진짜 잘했어요, 투자를.
투자, 투자. 네, 진짜 잘했어요. 지금 일만 주를 보유하고 있는데 육십만 원일 때 샀다고 해요.
음. 오, 음.
그러니까 육십억, 칠십억으로 투자를 했는데 지금 한 주당 이백만 원이 넘잖아요.
대박. 그쵸?
네, 그래서 칠십억이 <laughs> 이백억 이상으로 불려졌다는 거죠.
네 배가 뛰었네요. 아, 멋있.
멋있습니다. 부럽습니다.
네. 이거 약간 워렌 버핏 할아버지 긴장해야겠노.
뭐를 바로 굉장히 우리나라에는 티에스 인베스트먼트가 있다. 수익률 사백이다.
네. 사백이다. 이거는 이분들도 몰랐을 수도 있어.
오?
<laughs> 뭐야?
오?
그럼 또 다른 투자 회사 어딥니까?
아주 아이비 투자입니다.
네, 아주 아이비 투자. 여기는 아무리 제가 투자 지분을 살펴보려고 해도 안 보여.
안 알려줌.
어, 안 보여. 아주 안 보여요. <laughs> 네. 그래, 왜 그런가 봤더니만 얘네가 직접 투자한 게 아니라 얘네 자회사인 솔라스타 벤처스죠. 네, 거기서 투자를 해서 얘가 영어, 영어라서 안 보이는 건지.
미국 법인이라서 안 알려주는 건가 봐요.
어, 아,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엄청 올라갔더라고요. 하, 그러니까 주식은
역시 옷기만 투죠.
어, 나랑 좀 지독하게 얽혔으면 좋겠다, 그러면.
나도 너무 좋아. 어디 안, 어디 자주 다니는 곳이 어디신지.
이렇게 지분을 갖고 있다 혹은 투자를 했다는 이슈로도 이렇게 주가가 오르는 걸 보면 크래프톤이라는 회사가 얼마나 지금 많이 관심을 받고 있는 기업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기업을 볼 때 많이 말했습니다. 일단 누구부터 보는 게 중요하다 했습니까?
씨이오!
네, 씨이오. 이 씨이오 아저씨가 바로 장병규 회장님이라고 아, 하시는데요.
아, 병규님.
크래프톤의 지분을 몇 퍼센트 들고 있습니까?
진짜 많이 들고 있습니다. 십칠 퍼센트나 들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난 조금 더 들고 있었으면 좋겠더라고.
진짜?
원래 회장님이 좀 쥐고 있는 기업이 유통 물량이 적기 때문에 잘 가거든.
어. 음.
음. 저번 영상에 했던 마켓컬리는 그 회장님이 이 점 이 퍼센트, 이번에도 반 팔았더라고. 한 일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들고 있거든.
아, 오메.
아니, 회장님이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없으면 회사가 어떻게 굴러가지?
그니까. 힘이, 그지.
힘이 희미해질 것 같아요. 장병규 회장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면 약간 우리 라떼, 라떼 창업주야.
응. 뭘 창업하셨노?
다 안다. 구십 년생 다 안다. 세이클럽.
와우.
와.
와우, 이런 데 계셨다니.
네, 거기 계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끝나지 않고 톡!
음.
톡! 고도리! 톡! 뭡니까?
고스톱?
그쵸? 고스톱으로 한때 정말 유명했던 피망.
와, 이거 한 십 년 전인가 몇 년 전에 우리나라를 흔들었잖아.
그러니까 다 흔들어.
어, 다 해, 다 해.
<laughs> 판도 흔들고 그것도 흔들어.
어.
여기서 끝나지 않고 지금의 네이버를 사실상 있게 한 검색 엔진이 있어요. 바로 첫눈.
첫눈? 그건 처음 들어보는데.
그쵸?
응.
근데 이것도 장병규 회장님이 만들어서 그때 네이버인 엔에이치엔한테 팔았다고 합니다.
진짜 몇 번의 성공을 하셨네. 한 번의 성공도 어려운데 멋있다.
이 정도면 천재에다가 노력파에다가 <laughs> 엄청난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아, 이제는 게임이다 해서 게임으로 가셨어요.
대길, 대길이다, 이거. 응.
어, 게임으로 가서 근데 이름을 좀 잘못 지은 것 같아.
뭘로?
블루홀 스튜디오로 지으셨는데 진짜 홀에 빠졌어.
블랙홀이고.
네, 블랙홀의 구렁에 빠졌습니다.
아, 뭐야 너.
우선 처음에는 약간 나쁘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 맥주 테라 말고 혹시 게임 테라 알죠?
뭐 알아요.
음, 테라를 게시하고 했는데 잘 되다가 계속 적자가 되는 거야.
들어봤어요. 음,
영업이익이 사백억 이상 가질 않아.
음.
어, 그럼 어떡해. 다 밥 주고 다 사원들 먹이, 아, 먹이란다. <laughs> 아니, 사원들 <laughs> 그 월급 주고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내려가니까 영업 손실이 나기 시작한 거죠.
월급 줘야지. 어.
그래서 이제 아, 끝났다, 끝났다 하는데 그때 아까 저희가 말씀한
어떡하지? 카카오 게임즈랑 넵튠이 투자를 한 거구나.
음, 네, 투자를 어, 오십억, 백억 이렇게 해준 거죠. 그게 어딥니까?
오,
거기에 힘 입어가지고 바로 이천십육 년도에 네, 배틀그라운드가 <laughs> 네, 출시가 됩니다.
배틀그라운드. 맞냐 이거 근데?
이 아무리 봐도 지티에이가 네, 몰라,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지티에이야 이거.
해보신 분들 죄송하지만 네. 그러자 이제 영업 손실이었던 크래프톤이 자그마치 일 년 만에 영업이익 삼천억을 달성을 합니다.
응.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십오 년 쭉쭉쭉 상-, 하고 드디어 이번 연도 매출 일조 돌파, 영업이익도 칠천억을 앞두고 있죠. 그래서 이걸 보고 뭔가 느낀 게, 아, 이 삼각 뭔가 동맹이 있구나.
카카오 게임즈와 넵튠과 크래프톤의
네. 그래, 네. 왜냐하면 넵튠만 크래프톤을 투자한 게 아니거든요. 그쵸?
크래프톤도 넵튠의 지분 육 점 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서로의 지분을 서로가 가지고 있어.
이게 영원 회귀 뭐시기 뭐시 블랙 서바이벌인가 그런 거 있는데 그게 넵튠에서 출시를 하고 있거든요.
예. 네.
근데 워낙 배그하고 비슷해가지고 기술 공유나 조금 음, 그 공유를 한 것 같고, 그리고 이 두 게임 배틀그라운드, 뭐 영원 회귀 모두 카카오게임즈라는 플랫폼 안에서 네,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쏠쏠하겠는데? 카카오게임즈?
그쵸? 쏠쏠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아니 뭐 판만 제시해주면 다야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응, 응,
근데 게임 개발 회사들은 게임을 만들 수는 있지만 이걸 배급하고 뭐 홍보할 돈이 없잖아요.
응. 응.
돈이 어딨어? 근데 얘네랑 계약을 하면 나중에 이 이익이 생겼을 때 이익을 자그마치 육 대 사로 나누는데 육을 이 판을 깔아준.
판을 깔아준 회사가 육을 가져간다고?
네.
음,
이걸 바로 뭐 게임 퍼블리셔라고 합니다. 네.
쏠쏠한데 카카오게임즈?
네, 그래서 카카오 게임, 게임 자체 게임은 별 매력이 없어요.
그니까.
네, 그리고 약간 뭐 카카오톡 이거 자주 하시는 분들은 뭐 프렌즈 사천성 이런 거는 좀 재밌지만 그래도 실질적으로 또 게임은 현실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캐시를 쓸 수 있는 그런 게임들, 자, 발품을 장착해야 되는 그런 게임들의 돈을 벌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게임들을 계속 인수하거나 퍼블리셔로 카카오 게임즈가 나가지 않을까.
응,
왜냐면 돈 많고 마케팅 잘해.
응, 응.
카카오톡 인증 한 번이면 로그인 끝나.
그러면 뭔가 최상위 포식자가
카카오게임즈. 카카오게임즈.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 그렇게 느낀 게 뭐냐면 이번에 카카오 프렌즈 자회사 있지 않습니까? 프렌즈 게임즈?
네네.
그 회사의 대표를 누구로 앉혔는 줄 알아요?
응?
넵튠 대표로 앉혔더라고.
뭐야, 이 세 명? 삼각관계 뭐야, 뭐야?
네, 그리고 넵튠에 자그마치 작년인가요? 천구백억을 투자했어요.
카카오게임즈가?
그래서 지분의 삼십삼 퍼센트 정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우. 아, 맞아요.
그럼,
제일 주주랬어.
그러면은 카카오 게임즈가 넵튠 먹고 넵튠이랑 크래프톤이랑 뭐, 뭐 이렇게 짤, 짤짤하고 네, 약간 네, <laughs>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네, 한번 돌려봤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음, 행복회로 한번 돌려봤습니다.
결국에는 최상위 포식자는 누구다? 카카오, 카카오 게임즈다. 네, 이렇게만 생각을 하면 솔직히 좋죠. 뭐 작은 게임 회사 같은 경우에는 개발비 받고 홍보해주고 잘 나가면 좋긴 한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아,
이 세 게임 다 이 나라의 영향을 벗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중국.
네, 중국이죠. 네, 아까 크래프톤이 장병규 회장님이 십칠 퍼센트 갖고 있다고 했는데 여기에 일 퍼센트 못 미치는 십육 퍼센트를 누가 들고 있습니까?
중국의 텐센트가 들고 있더라고요.
하,
아, 이거 먹을 수 있는데 아, 참고 있는 것 같아, 약간 일 퍼센트는.
네, 약간 원래 있잖아.
그치?
맛있는 거는 야금야금 이렇게 한다고.
마지막에. 어.
텐센트, 그리고 약간 카카오도 중국 자본이랑 많이 엮여 있잖아요. 이런 걸 봤을 때 뭐 좋은 자본을 많이 얻어가지고 투자금 유치를 해서 잘 되는 건 좋지만 만약에 이게 중국 자본이 너무 많아져 버리면 나중에 우리나라의 게임 산업이 먹힐 수 있다는 겁니다.
다 중국으로? 아이고.
만약에 뭐 시진핑이 한국 와서 판호권 개방을 하면은 뭐 중국 자본 많은 애들부터 먹겠죠?
음,
그러면 아, 우리 중국 시장 진출할 수 있어. 그럼 돈 엄청나게 벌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건 맞아요. 거기까지는 호재가 맞는데 더 길게 봤을 때 진짜 중국의 목적이 얘네를 다 먹는 거다.
음, 음.
어, 하는 거면 우리나라는 진짜 큰 인재들과 그다음에 산업들을 잃게 되는 겁니다. 이걸 지켜야 돼요, 회장님.
회장님, 좀 힘 좀 힘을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좀 내시고 우리 개미들도 <laughs> 잡고 놓지 마.
먹히지 마! 할 수 있어!
먹히지 마. 근데 그러면 크래프톤이 앞으로 잘 나갈 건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 게임이라는 게 뭐 리즈가 있으면 내려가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음. 지금 그 매출의 팔십 퍼센트가 배틀그라운드에서 나온다고 해요.
음.
근데 이제 배틀그라운드 후속작으로 뭐 엘리언인가?
어, 엘리언.
그 나왔다는데 유저들 사이에서 반응이 네, 시큰둥하다고 합니다.
미적지근. 네, 이름부터가 좀 자극적이지 않아.
아, 그러니까 배틀 뭐 해야지.
배틀그라운드, 얼마나 배틀, 뭐 워리어 이런 거 해줬어야지.
엘리언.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모르겠다. <laughs> 장기적으로는 모르겠고, 어, 대충 얘네를 다 들고 있는 카카오 게임즈가 이거다. <laughs> 네. 근데 카카오 게임즈도 지금 좀 주가가 세긴 해요. 오만 원대인데 시총이 삼 조가 말이 안 되거든요, 사실.
음.
네. 그래서 조금 더 눌리거나 사실 조정이 준다면은 여-, 저는 또 성장할 그런 여력이 있는 기업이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혹시 게임 해보셨으면, 엘리언 게임을 해보셨으면 후기 좀 남겨주세요.
네, 후기 남겼어. 뭔지 둘 다 게임을 안 해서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거 갈 것 같은지, 갈 것 같으면 크래프톤 괜찮은 거겠지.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